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더 좋은 집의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더 좋은 집에서 직영으로 분양하게 되는 곤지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총 세 개 동 지어져 있는데요. 두 개 동은 사억 후반대로 가격대가 아주 좋습니다. 대지 면적 백이십 평에 알땅으로 구십사 평 되어 있고요. 연면적 오십 평으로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다락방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층고가 높고 굉장히 넓은 크기라서 어, 충분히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위치를 보시면 곤지암 리조트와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요. 곤지암역과 곤지암 시내 자차 약 칠, 팔 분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은 좀 들어오는 위치이긴 하지만 정말 한가롭고 또 조용한 전원마을인 것 같아요. 곤지암 리조트와 하담숲이 또 가까이 있고요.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도 근접한 거리에 있어서 또 수도권으로 이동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기반시설로는 엘피지 벌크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와 개인정화조 되어 있습니다. 사억 후반대로는 굉장히 가격대가 좋은 것 같아요. 내부 면적이 넓게 나와서 넓게 생활하시기에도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앞뒤로 또 마당이 있어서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럼 영상으로 잘 봐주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셔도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바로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위치한 전원주택 외관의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단지 내 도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는 구조입니다. 대지 면적 백이십 평에 도로 약 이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요. 알땅은 구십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 오십 평으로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목구조입니다. 분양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뒤쪽 모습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외벽 보시면 하단부는 파벽돌 되어 있고요. 상단부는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엘피지 벌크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와 개별 정화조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주차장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잔디 마당으로 전체 시공을 해 놓았는데요. 주차를 하시게 된다고 하면 이쪽에 두 대 정도는 주차 공간으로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두 대 정도 외부 주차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이 넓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지금 어, 나무로 경계선을 해 놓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잔디마당이 넓게 데크 테라스나 또 석재 테라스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석재 테라스가 있으니까 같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곤지암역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곤지암읍 전원주택입니다. 뒤쪽으로는 숲세권 전망이 보여지니까 전원생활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주차하시고 현관 이용하실 때는 이렇게 디딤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 뒷마당 공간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또 마당 공간이 있어요. 옆에 공간 이용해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쪽에는 석재 테라스와 옆쪽 공간에는 텃밭 공간이나 잔디 테라스로 꾸미실 수 있게 공간 마련을 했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확 트인 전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석재 테라스 공간에는 테이블 놓으시고 또 앞에서 차 한잔 하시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거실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게 계단 설치를 해 놓았고요. 옆쪽으로 텃밭 공간, 그리고 아니면 뭐 예쁜 꽃 가꾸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시 앞으로 가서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현관 앞쪽으로는 석재 테라스 마감을 했고요. 굉장히 좀 넓은 공간으로 해놓아서 생활하시기에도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 바로 위쪽에는 포치 구조로 되어 있어서 비 오거나 눈이 와도 또 편하게 생활하실 것 같아요. 방화문으로 현관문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들어가시면 바로 앞쪽으로 다섯 칸 신발장 설치를 해 놓았고요. 이렇게 중간에 거울로 시공을 해 놓아서 외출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현관 들어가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왼쪽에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먼저 오른쪽 편으로 거실 공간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왼쪽 편으로 주방과 다이닝룸 그리고 공용 욕실 이렇게 창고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과 베이지 톤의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그럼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전창 시공되어 있고 아까 보셨던 석재 테라스 공간 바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거실 반대편 쪽에도 이렇게 반창으로 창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만약에 환기시 계신다고 하면 양쪽 열어 놓으시면 환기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거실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음새 없이 시공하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또 청소하실 때도 훨씬 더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소파 놓으실 수 있는데 사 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티비 보실 수가 있겠네요. 양쪽 편에 이렇게 큰 창이 있으니까 어, 환기도 좋지만 또 채광도 잘 되는 집인 것 같아요. 앞쪽으로 전, 앞쪽 전창으로 또 확 트인 산전망이 보입니다. 여기 전원마을이 굉장히 조용하고 쾌적한 동네라서 어, 가까운 시내권에서 전원생활 하시기에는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을 이용해서 석재 테라스 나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주변에 새소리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분리형 구조로 주방이 맞은편에 있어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주방 공간 나오는데요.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체 기역자로 주방 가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키 큰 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성 제품의 오븐 레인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쪽 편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 예쁜 주방 타일 시공을 했고요. 화이트톤과 우드톤으로 주방 가구 시공을 했네요. 그리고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 제품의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는데요. 화이트톤으로 신제품으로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으로 렌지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 넓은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 시키실 때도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볼이 깊은 사각 싱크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가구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방이 넓은 크기는 아니지만 오목조목 또 쓸모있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상부장 없애서 좀 더 시원한 느낌으로 했고요. 어, 여기만 또 주방을 사용하게 된다면 약간 좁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네, 가족분이 적으시면 이쪽에서 식사를 하셔도 되고, 반대편 쪽에 보시면 다이닝룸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앤티크로 또 옆에 포인트까지 주었는데요. 별도의 문은 설치하지 않았고요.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 다이닝룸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지금 가구까지 디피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 예쁜 식탁 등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이쪽에 식탁은 육 인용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큰 창이 있어서 밖에 풍경 보시면서 또 맛있게 식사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는 어, 여분의 김치 냉장고라든지 이렇게 예쁜 협탁 놓으시면 이 공간은 멋진 다이닝룸으로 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 열어 놓으시고 또 시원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 앞은 바로 우리 집 앞마당 공간이니까 편하게 생활을 하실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지금 가구와 해놓은 것만 보면은 거의 이탈리아 레스토랑처럼 멋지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방과 바로 동선 이어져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다용도실 중문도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를 했고요. 안쪽으로 깊게 공간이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보일러 설치 예정이에요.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이쪽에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주방과 연결된 동선이라서 편리하게 생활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공용 욕실인데요. 일 층의 공용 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예쁜 거울과 수납장, 그리고 욕실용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건식으로 시공을 해 놓았는데요. 어, 약간 좀 부담스러워 하실 수는 있는데요. 밑에 바닥은 일반 강마루가 아니라 코팅이 되어 있는 강마루라서 물이 닿아도 그렇게 또 부담스러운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건식으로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약간 좀 부지런해야 되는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계단 밑공간 이용해서 창고 공간 활용할 수 있게 창고 마련을 했고요. 안쪽으로도 공간이 많아요. 잡동사니 이쪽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은 멀바 원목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폭도 굉장히 넓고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중간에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상하로 올릴 수가 있네요. 특이한 것 같아요. 어, 문 여니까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잘 들어오네요. 그리고 옆에 난간대도 설치를 해 놓았고요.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작은 테라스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층에 공용 욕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안방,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중간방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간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정말 넓은 크기로 중간방 잘 나와 있는데요. 거의 안방 크기로, 안방급으로 넓게 나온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앞쪽으로는 큰 창문 시공되어서 시원하게 바깥 풍경까지 다 보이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에도 역시 큰 창문과 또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해 놓았고요. 그리고 바닥은 약간 일 층보다는 어두운 계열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이쪽에 설치하신다고 해도 침실 공간 활용하시기에 정말 넓은 공간으로 시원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뒤쪽에도 큰 창이 있으니까 정말 채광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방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에 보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아, 안방 가시기 전에 이쪽에 작은 테라스 공간 나오는데요. 중문 설치해 놓았고요. 데크로 작은 테라스 공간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간대 높게 되어 있으니까 안전하게 활용하실 것 같아요. 작은 티테이블이나 또 빨래 널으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이 층의 공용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채광창 되어 있습니다. 지금 파티션 설치가 되기 전이고요. 샤워 파티션 설치할 예정이에요. 큰 거울 수납장과 욕실 용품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방은 건식으로 쓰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어, 안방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워낙에 넓어서 앞쪽으로 붙박이장 시공을 했습니다. 큰 사이즈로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 쓰실 수 있게 옆쪽으로 화장대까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서 보시면 침대 놓을 공간이 아늑하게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어, 침대 헤드 부분은 그린톤으로 어, wainscoting 포인트를 했고요. 이쪽에 큰 창이 있어서 또 시원하게 지내실 것 같습니다. 침대에 놓으시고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했습니다. 어, 밖에 보이는 전망이 정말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초록초록하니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어, 여기가 이제 샤워 부스를 설치할 예정인데 부스 설치 전이고요. 이쪽에 욕조 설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샤워기 공간 마련을 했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설치하면 훨씬 더 어, 쓸모있게 나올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거울 수납장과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역시 건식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공간도 굉장히 넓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는 안방과 넓은 중간방 나와 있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삼 층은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락방 중간 공간이고요. 양쪽으로 넓은 다락방 공간이 나옵니다. 먼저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오른쪽에도 이렇게 넓은 다락방이 있고요. 위쪽 천정 보시면 전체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중앙 부분은 거의 이 미터가 넘는 높이라서 생활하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뒤쪽에 보시면 하늘창 되어 있어요. 이 하늘창은 이렇게 돌려서 환기하실 수 있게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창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쪽 보시면 또 다른 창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막혀 있는 상태라서 약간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나중에 이쪽 개방을 하면 훨씬 밝은 방이 될 것 같아요. 전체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창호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다락방 넓은 사이즈, 그리고 층고도 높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에 있는 다락방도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역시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층고가 역시나 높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크고요. 그러면 총 방 다섯 개나 되는 넓은 집인 것 같아요. 가족분이 많으시거나 또, 또 공간 활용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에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층고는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고요. 역시나 나중에 이쪽 창문을 개방을 하면 또 환한 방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역시 하늘창 마련을 했습니다. 충분히 침실로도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렇게 뭐 작업실이라든지 또 취미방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락방 공간까지 전체 다 보셨고요. 곤지암역 자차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겨울철에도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주변이 전체 숲세권으로 되어 있는 전원마을입니다. 대지 백이십 평에 연면적 오십 평으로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고 방이 다섯 개나 나오는 구조예요. 모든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생활하실 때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곤지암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